이번에는 대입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어, 대입하는 방법 배우기 전에 대입이 어떤 뜻인지 먼저 알아보면 대신 넣는다 라는 뜻이에요. 대신 넣는다. 대입해라 라고 하면 대신 넣어라 라는 뜻이에요. 뭘 대신 넣냐? 밑에를 보면, 아래를 보면 A는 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죠. A 대신에 지금 이라는 숫자를 대신 넣어라 라는 뜻이에요. 그럼 일 번 보면 A 대신에 이 넣어서 바꿔서 써주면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? A 대신에 이를 대신 넣어준 거예요. 그럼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죠. 이번에는 이 번 사 에이 마이너스 일, A 대신에 이 넣을 거예요. 여기다가 이. 근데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사이는 요 사랑 A 사이에 뭐가 있죠? 곱하기가 있죠? 그냥 사십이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곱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사 곱하기 이 빼기 일 요렇게 써줘야 돼요. 사십이 마이너스 일 이거 절대 아니에요. 조심해야 돼요. 그럼 계산해주면 팔 빼기 일이니까 칠이 되겠죠. 그 다음 삼 번 이분의 일 A 플러스 사. 여기도 이분의 일과 A 사이에 곱하기 있어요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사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계산하면 약분해서 일 플러스 사, 오가 되겠죠? 그 다음 사 번 A 자리에다가 그대로 이를 넣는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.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계산해 볼게요. 우선 마이너스, 우리 부호가 항상 일 번이에요. 계산할 때 부호가 무조건 일 번, 제일 먼저 부호를 생각해야 돼요. 마이너스를 세 번 곱했어요. 홀수번 곱했네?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야겠죠. 그 다음 이의 세제곱, 이를 세 번 곱하면 팔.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다. 대입이 뭐라고요? 대신 넣는다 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연습 문제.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B는 사일 때 다음을 구하여라.
바로 계산 안 할 거고 식 꼭 바꿔서 써줘야 돼요. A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, B에는 사 그대로 넣는 거예요. 다른 부호 이런 거 건드리면 안 되고 그냥 그대로 넣을 거예요. 여기 앞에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, B 대신에 사 식으로 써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. 다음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는 바꿔서 끝난 게 아니라 계산해라 라는 뜻이에요. 요거 계산까지 해줘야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사로 볼 수 있고 부호 똑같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, 뒤에 이분의 일 플러스 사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구다 라고 계산할 수 있겠죠. 그 다음 이 번 에이비. 이거 그냥 이렇게 붙여서 쓰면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 우리 숫자랑 문자 사이에도 곱하기가 있는데 얘처럼 이렇게 곱하기가 들어있는데 문자랑 문자 사이에도 곱하기 껴있죠? 이거까지 생각해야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계산. 우선 부호는 마이너스, 약분해서 이. 삼 번 A, B분의 일, A, B분의 일. <clears throat> 삼 번은 이 번을 풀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겠죠. 우리 A, B 삼 번은 어떻게 풀 거냐면 이 상태에서 A 대신에 이분의 일, B 대신에 사를 넣는 게 아니라 우리 이 번에서 A, B 값 구했어요. 요거 값 구했어요. 그래서 A, B 대신에 A, B의 값을 대입해서 풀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아까 이 번에서 A, B는 마이너스 이였죠. A, B는 마이너스 이. 삼 번의 A, B, 분모의 A, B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예요. 이것도 대입이라고 해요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삼 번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구나 라고 좀 더 쉽게 풀 수 있겠죠. 이 상태에서 그냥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, B에다가 사 대입하면 요거 다시 역수해야 돼요. 귀찮잖아요. 그쵸? 그 다음 사 번 B분의 A. 우선 얘는 그대로 다 넣어서 써볼게요. 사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.
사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이거 계산 어떻게 할까? 계산. 우리 나누기는, 이거 분해는 무슨 뜻이에요? 사칙연산으로 나누기죠? A 나누기 B. 그래서 이것도 A 나누기 B로 생각할 거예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누기 사. 우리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뒤에 있는 숫자 역수에서 풀죠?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. 그래서 사 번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구나. 그 다음 오 번. 이번에는 반대네. 우리 이거는 먼저 식으로 풀었으면 B 나누기 A죠? 이 상태에서 대입할 거예요. B 나누기 A. 그러면 곱하기로 바꿔서 뒤에 있는 수 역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. 이렇게 대입해라 라고 하면 그 문자 대신에 어떤 숫자를 넣는 건데 다른 부호들, 이런 애들, 요런 거, 이런 애들은 바뀌면 안 돼요. 다른 애들은 바뀌면 안 되고 그 문자 자리에다가 그대로 숫자를 넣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연습 문제 한 가지 더. 이번 연습 문제는 식부터 써볼 거예요. 식을 직접 쓸 거예요. 문제를 읽고. 현재 지면의 기온은 십오 도이고 지면에서 백 미터 높이 높아질 때마다 기온이 영 점 육 도씩 낮아진다고 한다. 일 번 지면에서 높이가 에이치 미터인 곳의 기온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라. 이런 문제를 활용이라고 하거든요. 이렇게 문제를 읽고 식을 직접 세워서 푸는 문제를 활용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이 활용이 계속 나올 거예요. 계속. 그래서 연습 진짜 많이 해줘야 돼요. 활용은. 그러면 일 번. 지면에서 십 미터, 아, 백 미터 높아질 때마다 영 점 육 도씩 낮아진대요. 그러면 우리 일 미터 높아질 때 얼마씩 낮아지는지 먼저 찾아줘야 돼요. 이런 거는 비례식 세우면은 쉽게 풀 수 있거든요. 비례식 백 미터 대 영 점 육 도는 우리가 찾는 일 미터 대 온도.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. 그러면 영 점 육은 백 곱하기 네모. 우리는 지금 네모를 찾아야 되죠? 그럼 네모는 영 점 육 나누기 백. 계산해서 영 점 영영육. 일 미터 높아지면 기온은 영 점 영영육 도씨만큼 낮아진대요.
그러면 일 번 식 한번 써볼게요. 지면에서 높이가 에이치 미터인 교-, 어, 곳의 기온을 식으로 써라. 우리 일 미터에 영 점 영영육 도씩 낮아지는데 에이치 미터만큼 올라갈 거래요. 그때의 기온. 우리 에이치 미터 올라가면 기온은 얼마씩 떨어질까? 생각하는 게 힘들면 이런 에이치 미터 문자 대신에 숫자 여러 개 한번 넣어서 생각해봐요. 만약에 이 미터 올라갔어. 그럼 기온 얼마큼 낮아질까요? 영 점 영육 곱하기 이 한 거만큼 낮아지겠죠? 삼 미터 올라가면 영 점 영영육 곱하기 삼 한 것만큼 낮아지겠죠? 그럼 여기서 에이치 미터 올라가면 영 점 영영육 곱하기 H 높이 한 거만큼 낮아질 거예요. 그쵸? 여기까지 이해됐죠? 근데 그곳의 기온을 나타내라고 했어요. 낮아진 기온 말고 얼만큼이 낮아졌는지 말고 그 높이에서의 기온. 원래 기온 얼마였어요? 십오 도였어요. 근데 이만큼 낮아졌대. 그러면 십오? 원래 기온에서 낮아진 만큼 빼줘야겠죠? 얘가 에이치 미터의 노, 어, 기온이 되는 거고, 이 번 지면에서 높이가 삼 킬로미터인 지점의 기온을 구하여라. 우리 아까 H를 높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삼 킬로미터라고 높이가 주어졌네요. 그러면 H 대신에 뭐를 대입해라? 삼을 대입해라 라는 뜻이에요. 여기다가 삼 대입해라. 그러면 십오 빼기 영 점 영영육까지 그대로 와야겠죠? 다음 곱하기 삼 해주면 십오 마이너스 영 점 영일팔 계산하면 십사 점 구팔이 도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여기 활용 단원은 진짜 어쩔 수 없어요. 문제를 진짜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. 문제를 많이 접하고 얘를 어떻게 식으로 바꿔야 되는지 감을 잡아야 되거든요. 이게 안 되면 우리 앞으로 활용 단원 계속 나올 건데 계속 안 돼요. 여기는 진짜 스스로 노력해야만 해요.